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영업자 분들 그리고 빼빼로데이를 손꼽아 기다리셨던 분들 모두 주목. 2025년 빼빼로데이가 훅 지나갔는데 뭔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혹시 받으셨나요? 썰렁한 매출에 울상짓는 자영업자분들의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함께 속사정을 알아볼까요? 예전에는 빼빼로데이 하면 편의점마다 빼빼로 탑 쌓고 길거리마다 연인들의 선물 교환으로 북적였잖아요. 그런데 2025년은 뭔가 조용했습니다. 물론 편의점 업계 전체적으로는 매출이 늘긴 했어요. 특히 CU나 세븐일레븐 같은 곳은 캐릭터 상품으로 톡톡히 재미를 봤다고 합니다. 메타몽 빼빼로, 헬로키티 빼빼로 보셨어요? 완전 귀엽잖아요. 이런 캐릭터 상품들이 젊은 층의 인증샷 본능을 자극하면서 매출을 끌어올린 거죠. GS25도 자체 캐릭터 상품 밀어붙이면서 선방했고요. 수능 시즌 겨냥해서 EBSI 빼빼로 특강 같은 이색 상품도 내놨더라고요. 아이디어 칭찬해. 하지만 모든 자영업자가 웃은 건 아니었습니다. 개인 가게나 작은 매장들은 예전만큼의 특수를 누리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왜냐고요? 글쎄요, 몇 가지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소비 트렌드가 변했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빼빼로 였지만 이제는 좀 더 다양하고 개성 있는 선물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거든요. 꽃다발에 디저트에 심지어 상품권까지. 빼빼로 하나로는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인 거죠. 그리고 온라인 쇼핑의 강세도 무시할 수 없어요. 클릭 몇 번으로 간편하게 선물을 고르고 집 앞까지 배송받을 수 있으니 굳이 오프라인 매장을 찾을 필요가 없는 거죠. 특히 가격 비교해보면 온라인이 훨씬 저렴한 경우도 많고요. 게다가 대형 프랜차이즈들의 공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편의점들은 자체 브랜드 상품 개발에 열을 올리고 대대적인 할인 행사까지 진행하니 개인 가게들은 더욱 힘든 싸움을 할 수밖에요. 그렇다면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빼빼로 말고 우리 가게만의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든 포장지, 손글씨 카드 아니면 빼빼로와 어울리는 작은 액세서리 같은 걸 함께 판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가게만의 개성을 담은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고 해시태그 이벤트 같은 걸 진행해서 손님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손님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을 다하는 겁니다. 친절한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2025년 빼빼로데이 특수는 예전 같지 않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자영업자 여러분 힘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